아, 전 요번에 이게 일본어 경시대회에 참가하게 돼가지고 이게 서로 서울이랑 포항에 살아서 만나는 것도 힘들었지만 제가 배우면서 진짜로 제가 일본어를 모르는 단어도 알게 되고 공부도 하게 되고 기회도 되고 지- 그리고 이런 대회에 참가하는 기회 자체가 되게 소중했던 것 같아요.
어, 저도, 저도 준비하는 게 조금 힘들었지만 서로 멀어가지고. 근데 이제 저도 일본어 스피치 프레젠테이션 대회는 처음인데 여기 대회 나와서 뭐 상 받고 이런 걸 떠나서 좀 많이 일본어에 대해서도 많이 배운 것 같고 많이 성장해 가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
네, 여러분 경시대회 한번 참가해보세요.
꼭 참가해 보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이번 대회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제 일본어 실력도 늘 수가 있었고 이제 잘 모르던 분야였긴 한데 이렇게 직접 공부해 보면서 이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일본어뿐만 아니라 이제 뭐 국어 공부에도 도움이 되고 사회 공부에도 또 기타 시사적인 분야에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꼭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예, 비전공자인 저도 열심히 준비를 잘 했으니까 꼭 굳이 일본어 관련 전공이 아니시라도 참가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가 이번에 입상을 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한테는 참가하는 그런 과정도 좋았고 여기서 참여하고 다른 사람 피피티 보는 그런 과정도 엄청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, 그리고 부산외대 시설도 되게 좋아요. 부산외대 꼭 오셔서 다른 사람, 나같이 일본어를 공부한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피피티를 잘하는지, 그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내년에 십사 회 피피티 대회, 스피치 대회 꼭 참가하셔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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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사실 스피치 대회는 굉장히 많은데 프레젠테이션을 이용해서 스피치를 한다는 거는 이 대회가 유일하지 않나 해서 정보를 전달하고 싶어 하고 스피치에 자신이 있고 또 프레젠테이션까지 같이 자신 있는 분이시라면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모여서 겨루는 자리니까요. 분명히 배워갈 점도 있고 또 대회를 준비하면서 제가 좀 성장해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음, 얻을 건 많지만 잃을 건 하나 없는 좋은 대회인 것 같습니다. 꼭 참가해 주십시오.
네, 이번 프레젠테이션 대회가 정말 어, 일본어 전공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물론 여러 스피치 대회라든가 어디 뭐 실력 필기 시험 테스트 이런 거 많이 나가셨겠지만 프레젠테이션 대회라는 게 쉽게 접할 수 없는 대회였거든요, 사실. 저도 그래서 정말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거에 엄청 흥미가 솟아서 이렇게 참가하게 되는데요. 실제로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
저는 일 학년이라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딱 왔는데 선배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좀 대학에서 프레젠테이션이란 무엇인가 더 알 수가 있고 아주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. 꼭 참가하시길 바랄게요.
네, 그럼 안녕!
안녕!